네, 안녕하세요. 자, 체시스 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이제 급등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결국에는 어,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고점 찍고 이제 또다시 좀 흘러내리는 듯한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어, 요게 이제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나오는 부분들 당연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히려 요렇게 흘러내릴 때 매수의 기회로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초단타 매수의 기, 매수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정치 테마주라는 게 그래요. 어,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여러분들이 문자로 질문 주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은 답장을 좀, 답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나 어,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제가 알려드리는 번호로 어, 문자로 이렇게 어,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을 이런 식으로 영상을 통해서 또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어, 많은 어, 질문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많은 연락이 오셨던 부분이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나요? 여기 위에서 어, 이렇게 물어보셨던 분이 있고, 테마주, 그러니까 즉 정치 테마에 대한 일정 좀 알려달라. 제가 이제 이벤트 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요거 아주 좋습니다. 테마주 일정. 제가 오늘은 어, 십이월 십이일에 후보자 등록까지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바로 이 체시스와 관련된 일정을 여러분들은 모르잖아요, 지금. 그쵸? 자, 그래서 체시스와 관련된 일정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내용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요 종목이 이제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계속 가고 있죠. 뭐 요렇게 이제 추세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또 매매 기법이 있곤 하는데, 요런 종목들의 특징이 뭐다? 일단은 바로 이렇게 매출이 좀 뚜렷하게 나타난다라는 거. 매출 증가가 나타나면 더없이 좋고. 근데 체시스의 본업은 뭐라고요? 그렇죠. 바로 경, 이 자동차 부품 만드는 기업이라는 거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게다가 이 자동차 부품 만드는 거 전부 다 어, 메이저 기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매출은 일단 안정적이고 자동차 경기 살아나니까 더없이 좋고 그런 상황이다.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어떤 테마 엮여 있어요? 그쵸. 바로 자회사 통해서 이 동물 어, 백신이라든지 치료제 관련된 부분들, 치료제 관련된 부분으로 이제 어, 연계가 되어 있는 그런 테마주 중 하나로 엮여 있죠. 그래서 이제 뭐 림프스킨이라고 해서 이번에 유행되고 있는 게 어, 소와 관련된 병이고요. 또 돼지열병이라든지 조류 에이아이 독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매년 나타났던 부분들이고, 겨울 지나고 또 봄이 다가왔을 때 계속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나오는 어, 테마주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는 어, 스팟으로 또 이렇게 급등락이 중간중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죠. 그쵸? 결국에는 정치 테마주로서의 흐름이 가장 중요한 건데, 자, 어, 지금부터 신고점에서 매도하고 싶은 분들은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어, 말씀드렸던 게 십이월 십이일 어, 후보자 등록이 있었죠. 후보자 등록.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요게 한동훈 장관 관련주잖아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요거예요. 자, 이번에 총선용 개각을 시작했습니다. 자, 요게 무슨 말이냐? 바로 지금 뭐 국토부라든지 해양부, 해양수산부, 기획재정부 장관으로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윤 대통령 측근들이겠죠. 그 측근들이 이제는 국회의원으로 어, 들어가기 위해서 바로 장관직을 이제 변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관이었던 사람들을 이제 전부 다 어, 국회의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후보자와 함께 교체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러면 여기서 얘기가 나와야죠. 어, 한동훈 장관은 그러면 총선에 참여 안 하나요? 보세요. 바로 요겁니다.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이번 교체 대상에서 제외됐다. 그 말이 뭐예요? 그렇죠. 총선에 출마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되니까 요렇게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거라고. 근데 수급은 또 들어와, 신기하게도 요 자리에서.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수급 자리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왜? 왜겠어요? 바로 이 자리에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요 총선에 안 나가는 게 아닙니다. 요렇게 특별하게 어, 이슈가 있는 그런 어, 또 정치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따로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자, 요렇게 살 내려가서 보면은 바로 이 총선 출마 위에 공직 사퇴 기한이 사실 일월 십일일까지 남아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연말 연초에 따로 인사를 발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지는 부분들 나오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매도를 할 겁니다. 아이고 고점이다, 팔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매도를 유도하겠죠. 세력들은 다시 잡고 일월달 그리고 연말 연초에 급등 다시 나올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팔게끔 만드는 게 지금 이 세력들의 전략이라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자리를 바로 매수의 기회의 자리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요 기간이 사실 좀 애매한 게 어, 총선 후보자 등록이 십이월 십이일이었잖아요. 근데 요 기한이 삼월 십일까지 사실 기한은 좀 여-, 여유가 있어요. 그 말은 뭐예요? 이 사이에 또 뭔가 일정이라든지 이벤트가 또 나올 겁니다.
어, 늘 그랬어요. 총선 있을 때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체크해서 따라 붙어야 수익이 난다. 수익이 더 크게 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런 이벤트 내용이라든지 그리고 언제 급등하고 언제 어, 또 하락을 할 건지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께 일정과 매수 매도 가격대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매수 매도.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요 고가에서 제일 안 되는 게 그거예요. 결국에는 매도 가격대 잡는 게 어렵잖아요. 왜? 신고점이니까 뭔가 누군가 처, 천장을 정해놨으면 그 천장 다가갔을 때 팔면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야, 이 위에서는. 그래서 그 매도 가격대를 잡아드린다고요. 왜? 정치 테마주는 이전에 보시면은 열 배, 스무 배도 올랐던 이력이 있습니다. 안철수 관련주, 이명박 관련주, 박근혜 관련주 전부 다 보세요. 급등 엄청나게 나왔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위에서도 매수할 수 있는 지금 지점에 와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다고. 그럼 매수를 지금이라도 잡게 되면은 수익을 일단은 십이월 십이일 총선 등록일 안에 한번 급등을 또 만들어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기 위해서 제 번호 사칠구 공일이칠로 체스라고 문자 먼저 보내주신 분들께 선착순으로 짜자자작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좀, 어, 문자를 주세요. 어, 뒤늦게 이제 또 삼천이백육십오 원 최고가 넘어가고 나서 저한테 또 요거 사도 되냐 팔아도 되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저 정말 마음 아픕니다. 아시죠? 자, 요렇게 해서 지금 보시는 지금 이 순간이 제일 빠를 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문자 꼭 주셔가지고 어, 요번에는 체시스 최고가에서 한번 다 같이 매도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어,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어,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어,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어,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어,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어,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어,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사칠구오 공일이칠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어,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대박주, 아직 늦지 않았다. 자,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하락장 때문에 많이들 고시, 고생하신다, 그죠? 하지만 이 대박주라는 게 어떤 거냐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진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그러면은 대박주와 매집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요렇게 대박주 조건을 보시면은 저점의 공략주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 그리고 세력의 대량 매수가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그런 종목들이 스맥이라든지 금양이라든지 요런 종목들, 특히나 요런 종목들의 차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골든 크로스, 바로 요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뒤로 바로 쏴버리는 요런 식으로 좀, 어, 박스권 행보를 좀 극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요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물량 싹 쓸어 담아서 올려버리는 경우, 요렇게 해서 세 배에서 네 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만 원에서 십구만 원까지 얼마나 올랐죠? 네 배 정도 올랐죠. 금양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중간 지점에서 잡아도 그렇다는 거예요. 스맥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이천 원짜리, 뭐 보통 평균치, 지금 바닥권 평균치만 내도 이천 원에서 육천칠백 원까지 삼 점 삼 배 정도 오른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요렇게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조정받고 쏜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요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지금 내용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자, 요게 이제 팔월 달에 보여드렸던 차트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구월 달, 시월 달에는 어떻게 변했느냐. 바로 구월 달, 시월 달 바닥권 만들면서 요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올해 연말까지 지금 진행됐던 수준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요게 이제 시월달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왜 요거 시월달을 좀 강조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시월달 하락장에 나왔잖아요. 하락장에. 근데 하락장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하락장에도 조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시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매집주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락장이 나와도 주가가 안 빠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시월 달에 하락장이 왔음에도 여기서 지금 고작해봐야 다시 요 정도 빠졌다가 그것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이죠? 바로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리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이 가격대 밑으로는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 세력들이 팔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주가가. 자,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에 급등락 나오는데 재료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런 대박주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재료를 꽁꽁 숨겨놨다가 한번 터트릴 때 그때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금양 이런 종목들 처음에, 스맥 이런 종목들 처음에 관심 없었잖아. 왜? 재료를 꽁꽁 숨겨놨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자, 제가 요 말씀 드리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보세요. 일정한 가격대에서 절대 안 빠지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종목이 빠지더라도 안 빠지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가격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대박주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이미 잡혀있다. 그러니까 테마로서 한번 올랐던 종목일 뿐더러 거기다가 관련 테마주들은 이미 올랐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내용들 한번 싹 쏟아내고 올라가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나오고 재료 없이 급등락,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 이유, 그게 뭐예요? 수급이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오월달 매집입니다. 보이시나요? 금융, 기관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유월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오월달, 유월달, 자, 칠월달 엄청나게 이제 금융 투자에서까지 들어옵니다. 투신에서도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금융투자 팔월달 물밀듯이 기관이랑 투신이랑 이제는 투신까지 물밀듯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또다시 기타 법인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사모펀드까지. 그러니까 세력들은 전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개인 빼고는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구월달, 구월달에도 계속 들어옵니다. 구월달에도. 그러다가 이제 대망의 시월달이 되니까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삽니다. 시월달. 자, 요게 이제 시월 십팔일까지 요렇게 매수, 기타 법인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십일월 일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십일월 일일, 십일월 이일까지 아까 차트 모양 다 보여드린 거고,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 사모펀드 투신, 어, 계속 들어오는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차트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 안 빠진 이유. 매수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이미 다 잡았기 때문에 급등을 한번 만들어낸 거고 시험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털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개미들 털려나가라. 그리고 횡보 구간. 이거 뭐예요? 다시 밑에서 못 버티는 사람들 팔아라, 빨리. 우리 올려야, 올려야 되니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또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게 요런 겁니다. 매출이랑 자산 총계가 일 점 사조와 일 점 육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삼천억. 아까 바닥권에 있는 거 보셨죠? 시총은 고작 삼천억입니다. 요 바닥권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근데 뭐라고요? 그쵸? 매출은 일 점 사조, 자산 총계는 일 점 육조라고. 갭 차이 느껴지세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테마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시켰습니다. 세력들이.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요, 제 입에서. 자, 그래서 요 종목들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 사칠구 공일이칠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요 종목 공유를 해드려서 제가 제 채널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대박 남겨주셔야 되는 건데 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공유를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어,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요 종목 꼭 좀 받아보시고 수익 많이 많이 내신 다음에 제 채널 어, 요거 대박나는 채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은 그렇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